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보락이고요. 종목코드는 공공이칠육공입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보락 오늘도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오늘도 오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다가 윗꼬리 약간 달고서 빠져있는 모습이에요. 지난번에 촬영을 하고 나서 이동평균선들 많이 모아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와서 육십일 선도 뚫어주고 바로 위로 올라타가지고 그대로 상승 흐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벌써 뭐 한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 한 십 퍼센트는 오른 것 같네요. 이렇게 쭉 올라온 부분이 되겠는데, 일단은 이 보락, 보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료의약품이든 아니면 식품 원료든 향신료 같은 거든, 그러니까 이런 원료와 관련된 그런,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좀 엮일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 너무나도 많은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은 이제 정치 테마죠. 홍준표 테마주로서 뭐 약간 인맥 쪽으로도 볼 수 있겠고 정책적으로도 약간, 어, 엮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아직도 뭐 크게 뭐 기사가 나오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현재 뭐 시장에 뭐 알려져 가지고 그런 부분도 아니고, 그래서 현재 움직임은 뭔가 특별히 뭐 뉴스가 딱히 나오지 않고서 나오는 그런 움직임, 약간 기술적으로 그냥 모아놨다가, 어, 좀 굉장히 수렴이 되었다가 딱 발산이 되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다. 어쨌거나 현재 흐름은 상당히 좋게 흘러가고 있고, 어, 계속 좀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 이천육백 원 라인 한번 건드려 보려다가 오늘 조금 안 된 것 같아 보이는데, 일단 이 이천육백 원 라인이 좀 세요. 이천육백 원이 셉니다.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어, 좀 매도가 많이 나갔습니다. 지난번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외국인들 좀 많이 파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제랑 오늘까지도 해가지고 좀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근데 뭐 그 전에도, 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좀 물량도 많이 나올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있고, 일단 외국인들 물량이 어느 정도 다 나오고 나서 또 뭐 어느 정도 손바뀜이 일어나고 거기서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그런 케이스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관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거의 뭐 크게, 크게 의미 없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 들어왔다가도 바로바로 나가죠. 그래서 일단 외국인 쪽, 외국인 쪽 수급이 좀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오늘, 오늘 같은 경우에도 프로그램 매도가 좀 꽤 많이 나가 있어요. 꽤 많이 나가고 있고, 그래서 오늘도 외국인 좀 많이 팔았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좀 윗꼬리 길게 달거나 상승이 좀 많이 나와줄 때는, 어, 좀 매도를 많이 치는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이 보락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원료 쪽을 하다 보니까 엮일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지금 갑자기 또 떠오른 부분이 신풍제약 있죠. 신풍제약 쪽 엮을 수 있, 있다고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신풍제약이나 대웅제약이나 원료, 원료약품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에다가 원료 공급한다. 근데 신풍제약이 지금 조만간 임상 삼 상 결과 나오는 거 있죠. 필리핀인가 거기서. 제가 봤을 때 이거 연관이 있을 수, 있을 수도, 어, 그냥 갑자기 떠올랐네요. 요거 연관 있을 수도. 거의 뭐 지금 한 하루 이틀 이렇게 남은 것 같은데 발표하는 게 요거 원- 요거가 좀 관련이 있을 수도, 예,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걸로 혹시 엮일 수도 있는, 갑자기 또 생각났네요. 신풍제약 한번 볼까요? 신풍제약 어, 바닥을 기고 있죠. 바닥 기고 있는데 임상 삼 상 그 피라맥스 관련해 가지고 아마 어, 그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신풍제약이 또 삼 상, 어, 임상 삼 상 관련해 가지고 일단 이거 승, 승인이 났고, 그 전에 뭐 필리핀, 필리핀 뭐 있었는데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 에이치티에스의 뉴스 없어가지고 이렇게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 신풍제약 이 피라맥스 필리핀 임상 삼 상 완료 디 쓰리 해가지고 결과 촉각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구월 십이일에 나온 기사예요. 그러니까 뭐 오늘 아니면은 뭐 내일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인데, 만약에 이게 잘 된다 라고 하게 되면은, 만약에 이 신풍제약이 막 날아간다 라고 하게 되면은 보락도 그 원료의약품 쪽으로 연관이 있어서 좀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오늘 완료되네요. 구월 십오일 오늘 완료가 되고 일단 결과가 대충, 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어, 요거 기대감도 조금 반영이 됐나 싶기도 하네요. 그래서 워낙에 이 보락이 좀 재료가 많고 하다 보니까 원료 쪽을 해가지고, 어, 뭐 이것저것 그, 어, 정말 뭔가 많습니다. 전에 뭐 설탕이었나요? 어, 그런 쪽도 연관이 되어 있고, 어쨌거나 그런 쪽, 어, 관련해가지고 좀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겠다. 일단은 지금 뭐 특별히 뭐 뉴스나 그런 재료가 나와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뭐 정치 테마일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다들 매매하시는 분들이 이제 다 각자 또 다른 재료들을 생각을 하시고 들어오실 수도 있겠고, 어, 실제적으로 세력이 있다고 하게 된다면 또 세력이 생각하고 있는 재료가 있겠고, 가지고 있는 재료들이 있겠고, 어쨌거나 지금 저는 갑자기, 어, 저거 임박해가지고 피라맥스 관련해가지고, 어, 신풍제약 쪽 재료가 조금 생각이 나네요.
전에도 한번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자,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이번 주, 어, 상승 나와줬고 최근에 계속 상승 흐름 나와주게 되면서 십 주선 위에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주게 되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이천육백 원 라인이 계속 막히는 구간이에요. 어려운 라인이라고 방, 방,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고, 이천육백 원 라인에서도 이제 주봉이, 어, 걸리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봉상, 주봉상 어쨌거나 이천육백 원, 그래서 한 이천칠백 원까지 이 구간이 이제 좀 어려운 구간이라서 계속 막히면서 못 올라갔던 그런 구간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계속 뚫으려다가도 다 빠져버리는 이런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를 이번엔 뚫을 수 있을까? 한번, 어, 지켜봐야겠죠. 대신에 좀 거래량 강력하게 붙어주게 주면서 이제, 어, 뚫어줘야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봉, 월봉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바닥, 최근에 계속 바닥 여기, 어, 이천삼백오십 원 정도 바닥 다지고서 이렇게 올라와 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위로는 이제 이천육백이십 원, 여기가 또 굉장히 강력한 저항. 월봉상 그동안 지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지금 딱 삼 년 됐네요. 이제 딱 삼 년 동안 넘지 못했던 라인 이천육백이십 원, 어, 이천육백이십 원 삼 년입니다. 삼 년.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실적이 받쳐준다고 했죠. 실적이 지금 이번에 상반기까지만 해가지고 이미 굉장히 좋게 나왔다. 그런 부분에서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실적과 관련되어서 주가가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충분히 뚫고서 최고가를 갈 수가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삼 년 동안 넘지 못했던 구간 이천육백이십 원 거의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이제 뚫어주는지 혹은 정말 딱 삼 년 맞춰가지고 시월 달 다음 달에 뚫어주는지 요거는 또, 어, 지켜보는 재미가 있겠네요. 어쨌거나 지금 흐르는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우상향하고 있고 바닥을 굉장히 열심히 다지고 있어요. 바닥을 이천삼백오십 원 바닥 다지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좀 뭔가, 뭔가 있을 수도 있겠다. 자, 그래서 보락, 어, 지금 이렇게 올라온 위치에서 뭐 재료가 바로 그 신풍제약과 관련된 재료가 터져줄지, 혹은 뭐 정, 정치 테마로 터져줄지, 아니면 뭐 다른 또 뭐 엘지화학 쪽 이런 쪽도 엮여 있다 보니까 엘지 쪽에서 뭐가 터져줄지, 어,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쨌거나 지금 기술적으로는 계속 이 이천육백 원 구간 계속 건드려 보려고 하고 있고, 어, 뚫어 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지금 이동평균선들 수렴되어 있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 끌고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십일선도 올라갈 거고 이렇게 나오면서 다 골든 크로스가 쭉쭉쭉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뭐 조정이 나왔다가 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어쨌거나 지금 위로 다 끌고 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충분히 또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보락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셔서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 메뉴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 메뉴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문자 리딩을 통해서 어, 종목들을 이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침부터, 어, 아침부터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다 올라오고 있고, 이런 식의 이제 공지사항도 있으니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전일 미국 증시 그리고 이제 국내 증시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어, 그런 부분들 다 문자로 시황에 대한 리딩을 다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아홉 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어, 아홉 시에 이제 아홉 시 땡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어, 단타 종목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날 승부를 볼 수 있는 종목들로 나가고 있고, 이제 일 차 목표가랑 손절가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장 내내 이렇게 계속 문자로 실시간 리딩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다 무료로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가 출시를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모바일 버전이랑 피씨 버전으로 출시를 한 부분이 되겠고, 어, 테마주들을 이제 좀 간편하게, 더욱 쉽고 간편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테마주들을 정리해 놨으니까, 어, 좀 테마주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런 것들 다 무료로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이렇게 다운로드까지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도, 어, 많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